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 다문화 사회의 인권교육 삼 주차 이 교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까 일 주차에 그 제가 이렇게 칠판 판서 없이 강의를 하게 된 그런 사연에 대해서만 집중해서 말씀드리다 보니까 수강하고 계시는 선생님들에 대한 안내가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어, 선생님들도 이제 지금 전국적으로 상황은 비슷하니까요. 이렇게 좀 본인 감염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 감염으로 인해서 수업이 듣기가 조금 어려우신 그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겠죠. 물론 저희가 실시간이 아니라 사전 탑재형이기 때문에 일주일 안에 언제든지 들으실 수 있지만, 뭐 가족이 걸려가지고 좀 며칠 정도 기다리다가 본인이 또 확진이 돼가지고 일주일보다 텀이 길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불가피하게 수강을 못하신 경우는 학교에서도 이제 학생들 출석 확인해 줄 때 그 피씨알 검사 결과 양성입니다 이렇게 해서 집에 격리되어야 하는 기간이 언제까지인지 안내해 주는 그런 문자가 오지 않습니까? 그거를 제 전화번호로 어, 캡처를 해가지고 보내주시면 그 주에는 출석을 인정해 드릴 수 있게 공식적으로 그렇게 원래부터 가능한 것이니까요. 그렇게 출석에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교시로 들어와서요. 일 교시에서 윤리학의 분류 말씀드리려고 하다가 sci-fi, 가장 중요한 건 sci-fi죠. 과학적인 접근법, 철학적인 접근법이 있다. 뭐 다문화 교육에서도 우리나라 다문화 사회의 실태, 수치로 나오는 지표 같은 건 과학적인 측면일 거고요. 그런 여러 가지 사실 증거들을 바탕으로 해서 어떤 방향으로 교육적 접근이라든지 사회 정책적인 접근이 이루어지는 게 바람직할 것인가. 이건 철학적인 방법 아니겠습니까? 간단하게는 그렇게 두 가지가 과학과 철학이 이어질 수 있다는 이야기이고요. 그래서 이제 그 아래 단락에서 뭐 아리스토텔레스 전통까지 갈 수 있다 말씀드리려다 보니까 역사를 너무 오래 전까지 가서 뭐 고대 서구의 신화적인 사고방식에서 자연 철학의 시기, 소피스트의 인간 중심 시기, 그리고 소크라테스 이성 중심, 플라톤 이데아 이분법적 사고, 아리스토텔레스는 그걸 극복하고 이성과 현실 둘을 조화시키려고 한다. 이 정도까지 말씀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말이 조금 길어지게 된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윤리학 분류 이 부분은 최대한 담백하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적 윤리학. 조금은 생소할 수 있는 그런 윤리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들께서 이제 일상적으로 생각하는 윤리학은 규범 윤리학인데, 과학적 윤리학은 어떤 측면에서 다른 것이냐 하면 방법론에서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윤리학에 접근하는 방법론이 다른 것인데요. 우리가 과학 연구를 하는 방법이 대표적으로 관찰을 하지 않습니까? 관찰. 과학적 윤리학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어, 다양한 사회 혹은 어, 여러 시대에서, 각 사회나 시대에서 윤리적으로 바람직하다고 여기던 행동 양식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었는가? 바람직하다 이 말만 가지고 보면 가치가 개입되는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 시대나 그 사회에 한정해서 대다수의 사람들이 윤리적으로 바람직하다고 생각했던 행동 양식은 어떠한 것들이었는지 객관적으로 조사하고 관찰해서 기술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기술윤리학이라고 되어 있죠. 어, 이때 기술은 테크니컬한 측면, 테크닉 그 기술이 아니고요. Descriptive한 측면입니다. Descriptive한 측면. 자, 그래서 여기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적 윤리학은 기술윤리학이라고도 부르는 것으로 사람들과 문화의 실제 신념, 관습, 원리, 관행에 관심을 가지며 특히 전 세계 사회 집단들의 구체적인 도덕적 관행에 주의를 기울인다. 이러한 입장에서는 도덕적 관행들을 그 나라 사람들이 무엇을 먹고 어떻게 옷을 입는지에 대한 사실들과 같은 문화적 사실로 본다. 가치 중립적으로 이런 문화적 사실들을 기록하자는 것이죠. 어, 근데 이, 이게 최근의 연구 동향들과도 연결시켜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도덕적 판단 및 추론의 과정, 그리고 정서적 반응이 어떠한 방법으로 이루어지는지를 연구하는 학문 분야인 도덕심리학. 어, 선생님들이 이제 연수 같은 거 들으시면 특히 초등학교 저학년에서 고학년 올라갈 때 학생, 학생들의 인지적인 발달 수준이 어떻게 변화가 이루어지는가, 이 인지적 발달이라고 하는 것이 도덕성 측면에서도 마찬가지로 시간적인 계열을 가지고 발달해 나간다는 연구들이 많거든요. 어, 이제 교육학 분야 모든 분야를 관통하는 피아제 인지 발달 이론, 이걸 가장 기본으로 두고 거기서 이제 도덕적 측면에서 도덕성 발달의 단계를 조사하려고 했던 콜버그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인간의 도덕성이 삼 수준 육 단계로 인지적으로 발달해 나가더라. 과학적 방법을 통해서 이것을 이제 검증하려고 노력했거든요. 어, 과학적 방법 중에서 이 과학적 수준이 조금은 떨어지는 겁니다. 어, 왜냐하면 이제 그 진행하는 사람의 주관이 조금 개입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인터뷰, 면담법을 활용해 가지고 여러 가지 질문을 던지고 학습자들이 답변을 했을 때 그렇게 답변을 하게 된 이유, 어떤 이유, 그것을 드는 걸 가지고 지금 이 학습자가 어떤 것을 원리로 해서 도덕적 추론을 내리고 있다. 이런 경우에는 몇 단계에 들어갈 수 있다. 과학적으로 조금 이렇게 계열화하기 위해서 노력했었던 그런 연구들이 있죠. 그 다음, 더 최근의 연구입니다. 뇌를 포함한 신경계에 대해 연구하는 최근 신경과학의 실험적인 연구 성과를 윤리 영역에 도입하고자 하는 새로운 시도들이 모두 기술윤리학과 연결될 수 있는 분야들이다. 저희가 이제 중간고사 치기 직전에 한 주 정도 시간이 남을 것 같아서 또 제 관심 분야인 신경과학과 어, 다문화를 연결시키려고 하는 그런 시도 선생님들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한다고 했었죠. 요즘 보면 뇌과학이 교육의 영역에서도 굉장히 핫한 이슈이지 않습니까? 학생들이 어떤 판단을 내릴 때 뇌를 어, 기능성 촬영, 에프엠알아이 같은 걸로 찍어가지고 이런 종류의 판단을 내릴 때는 뇌의 어떤 부분이 활성화되더라. 다른 판단할 때는 뇌의 다른 부분이 활성화되더라. 과학적으로 어떤 판단은 뇌의 어떤 부분이 관장하는지 실험이라든지 관찰을 하고 있잖아요. 이런 게 대표적인 기술윤리학의 최근의 연구 성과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기술윤리학의 시작점을 기준으로 바라보면 인류의 생활이나 역사를 문화적인 측면에서 실증적으로 연구해 나가는 문화인류학에서 영향을 받았다는 점에서 기술윤리학의 어, 문화와 유의미한 관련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다문화 교육에 접근하는 방법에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고 기초적인 수준에서부터 보다 심화된 수준으로 나아가야 할 텐데, 가장 기초적인 시작 지점에서 학생들에게 다양한 문화가 존재한다는 걸 알려주고 스스로 조사해오고 학생들과 의견을 공유하게 하는 문화교육 실시할 수 있잖아요. 그것에 대한 가장 직접적인 증거라든지 자료로 활용할 수 있는 윤리학 분야라는 것이죠. 이런 측면에서 볼 때 과학적 윤리학, 즉 기술윤리학의 연구 성과는 다문화 교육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문화교육의 측면에 대한 사실적 내용을 객관적으로 제공하는 것에 기여할 수 있다. 자, 이제 과학적 윤리학, 기술윤리학까지 했고요. 그것이 다문화 교육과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 점까지 한번 지적해 보았습니다. 그 다음 철학적 윤리학으로 들어가게 되면 또다시 좀 다양하게 나누어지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 가지를 이야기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어, 저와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지구에 있는 여러 존재 중에 인간만 철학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뭐 외국에 있는 작가가 쓴 소설책, 어린이 철학책 이런 데 보면 뭐 철학하는 고릴라 뭐 이런 책도 있긴 하던데요. 고릴라가 실제로 철학을 한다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른 존재와 다르게 인간만 철학을 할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인간은 고도로 발달된 상징 체계인 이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겠죠? 이것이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언어이죠. 고도로 발달된 상징 체계인 언어가 있었기 때문에 인간이 철학을 전개하는 것이 가능했을 텐데요. 철학적 윤리학은 기본적으로 언어를 전제해 두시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그런데 이 언어에 접근하는 방법에서 메타윤리학과 규범윤리학이 차이가 납니다. 메타윤리학은 이런 거죠. 어, 선생님들, 물론 요즘은 이제 초등학교에서 직접적인 지필평가 이런 걸 안 하긴 하지만 과정평가 이런 건 또 중요하긴 하니까요. 평가 계획을 수립하실 때 어, 사후에 평가를 다시 평가하잖아요. 이 평가가 학생들을 바람직하게 측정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이제 행동을 유도할 수 있는 그런 유의미한 점들을 잘 담고 있는가. 이걸 메타평가라고 하죠. 한층 더 위에서 바라본다. 사후에 작업한다. 이런 측면에서 메타라는 말을 쓰죠. 실제 이제 이게 아까 아리스토텔레스 이야기하기도 했는데 아리스토텔레스가 굉장히 박학다식했죠. 여러 가지 책들을 많이 썼는데 플라톤이 대화편으로 책을 썼다면 아리스토텔레스는 그런 이야기체가 아니라 정말 강의록처럼 썼습니다. 어, 딱딱 떨어지게 수업할 때 써먹을 수 있게.
어, 중세 시대 돼가지고 이제 사막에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책들이 막 발굴되어서 나오는데요. 그 중에 한 권이 표지가 유실되어 있어서 이 책의 제목이 무엇인지 이제 고민을 했던 것이죠. 그 책 발굴된 게 자연학, Physis 다음에 발굴된 책이기 때문에 자연학 이후의 책이다. Metaphysics. 우리가 보통 그것을 형이상학이라고 말하기도 하잖아요. 메타, 무엇 무엇 이후의, 무엇 무엇 상위의 이런 뜻을 가지는 게 메타거든요. 윤리학에서 사용하는 여러 가지 개념어들이 있죠. 옳음, 그름, 선함, 악함, 좋음, 나쁨. 우리는 이런 것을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막 사용하고 있는데, 그럼 단어들을 사용하기 위한 기본 전제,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윤리적인 단어의 의미가 과연 무엇인지 정확하게 분석을 해 보았느냐. 우리가 사용하는 윤리적 언어의 의미 분석을 하려고 시도하는 게 메타분 윤리학입니다. 사용하는 윤리적 언어를 보다 상위에서 어떤 의미에서 사용되는 것인지 내려다보는 거니까요. 그런 의미에서 메타. 쉬우시죠? 어, 철학적 윤리학은 기본적으로 언어를 전제하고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메타 윤리학은 윤리학에서 사용하는 언어들의 의미 분석, 개념 명료화라면, 규범 윤리학은 옳은 행위라고 말을 사용하는데 왜 옳은가? 옳은 이유를 정당화를 시도하는 겁니다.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그 행위가 옳은 거야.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그 행위가 그른 거야. 메타윤리학은 언어의 개념 정의, 의미 분석이라면 규범윤리학은 옳음이라고 하는 언어의 정당화를 시도한다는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규범윤리학은 그 중에서도 또 두 개로 나누어집니다. 크게 보아서 어떤 행위가 옳다고 할 수 있는 도덕적인 원리를 마련하려고 하는 것. 선생님들 워낙 많이 들어보셨던 칸트, 의무론적 윤리학에서 정언 명령에 따라서 행위하시오. 무조건적인 도덕 법칙을 따르시오. 어, 칸트 같은 경우는 동기를 중요시하니까 동기와 반대되는 결과로 한번 가볼까요? 결과로 가면 공리주의가 있죠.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라는 결과를 산출하세요. 그걸 따르면 올바른 겁니다. 이렇게 커다란 도덕 원리나 법칙을 만들려고 하는 입장이 이론 규범 윤리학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실제 살다 보면 삶의 구체적인 영역에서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고민하게 되는 굉장히 직접적인 도덕적 문제들이 생기죠. 이런 실생활의 구체적이고 직접적인 도덕 문제들에 우리 윤리를 적용하려고 하는 것, 그게 응용윤리학입니다. 규범윤리학 중에서 좀 거대한 도덕 원리 정립과 관련되는 게 이론적인 측면, 실제, 실생활에 실제로 적용하고 싶다. 이렇게 하면 응용적인 측면이다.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철학적 윤리학부터 또 한번 읽어보면서 재검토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철학적 윤리학은 도덕 원리, 도덕 문제, 도덕 판단 등 도덕에 대한 철학적 성찰에 관심을 가지는 것인데, 이런 윤리학의 탐구 영역은 메타윤리학과 규범윤리학으로 대별됩니다. 메타윤리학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옳음, 좋음, 칭찬할 만함 등과 같은 도덕평가의 개념어들, 이런 개념어들이나 당위, 의무, 책임 등과 같은 기본적인 규범 개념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어떤 의미로 진술되는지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도덕적 언어의 의미를 탐구하는 겁니다. 그리고 규범윤리학은 인간이 도덕적 완전성을 성취하기 위한 절대적 기준이나 도덕적 이상을 정립하는 것에 목적을 두는데요. 어, 이 규범윤리학의 또 다른 과제는 무엇이 도덕 원리를 최고의 원리로 만드는가에 대한 문제와 관련되는데, 윤리학의 이런 과제는 문명이나 문화의 어떤 양상이 도덕성을 구성하는가를 규명하는 작업이기도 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철학적 윤리학, 특히 규범윤리학의 입장 또한 다문화 교육과 무관한 것이 아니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메타윤리학 같은 경우는 조금 접점을 찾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다문화 교육과. 하지만 규범윤리학의 차원으로 들어오면 인간이 해야 할 바람직한 행동과 직결되기 때문에 다문화 교육과 접점을 쉽게 찾아볼 수 있다는 거죠. 그 중에서도 그 가능성이 이론규범윤리학보다는 응용윤리학에서 현저하게 두드러진다고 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하면서 제가 이제 저는 중등학교 교사이기 때문에 고등학교에 있는 생활과 윤리, 이 과목에 있는 영역을 가지고 조금 설명을 해놨는데요. 실제 지금 강의 듣고 계신 선생님들께서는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대부분이시기 때문에 초등학교 도덕 같은 경우는 중학교 도덕과 마찬가지로 영역이 네 가지로 나누어져 있잖아요. 어, 나에서부터 멀리 퍼져나가는 가치관계 확대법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있죠. 도덕적 주체로서의 나, 자신과의 관계가 영역 일이잖아요. 두 번째가 타인과의 관계, 세 번째가 사회 공동체와의 관계, 네 번째가 자연 초월과의 관계인데, 초등학교 도덕에서도 물론 일, 이 학년은 논외로 하고요. 영역이 다르니까 삼, 사 학년군, 오, 육 학년군에서는 세 번째 영역인 사회 공동체와의 관계 그 부분에서 어, 확장된 공동체로서 이 이제 국가 안에서, 요즘은 국가도 민족 국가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다문화 사회 그 현실이 반영되어 있는 국가니까요. 교과서 속에서도 이런 내용 요소가 다 구현되어 있을 겁니다. 꼭 고등학교 생활과 윤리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초등학교 도덕에서 세 번째 영역, 사회 공동체와의 영역과 연결시킨다면 충분히 초등학교도 적용이 가능한 그런 내용일 것 같습니다. 어, 그런 측면에서 이 응용 삼백오십팔 페이지로 내려와서 이건 고등학교 생활과 윤리 내용이니까 좀 과감하게 생략을 하고요. 삼백오십팔 페이지 첫 번째 단락의 마지막 줄, 생활과 윤리 과목의 특징, 이걸 빼고 초등학교 도덕 영역 삼, 사회공동체와의 영역, 사회공동체와의 관계 영역 한다면 또 말이 될 것 같습니다. 응용윤리학에서 강조하는 내용과 다문화교육 사이의 교집합을 충분하게 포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뭐 그렇게 해가지고 과학적 측면, 기술윤리학, 철학적 측면, 메타윤리학, 규범윤리학 중에서 특히 규범윤리학, 규범윤리학 중에서도 특히 응용윤리학이 다문화교육과 연결될 수 있는 접점이 있다는 걸 말씀을 드렸고요. 윤리학 구분하는 방법에는 다양하게 많은 구분법이 존재한다고 했잖아요. 제가 그래서 사실 다문화 교육이라고 하는 게 교육이 이루어지기 전에 이제 정책적인 기반이 다져져야 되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생각해 볼 때 윤리학의 분류법 하나 정도 더 이야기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백오십팔 페이지 마지막 단락, 이 내용에서는 그 내용을 언급하고 있는데요. 한번 읽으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에서 논의한 바와 같이 윤리학을 과학적 측면과 철학적 측면으로 구분하는 방법 이외에 시대적 구분을 통해 기존 윤리학과 최근의 새로운 윤리로 구분하는 방식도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어, 기존.
기존 윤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떤 동기를 가지고 행동했느냐에 따라서 그 동기가 행위의 결과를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대부분 좌우할 수 있었습니다. 선한 의지, 선한 동기를 가지고 행동을 하면 대부분 올바른 결과가 산출되었기 때문에 행위평가의 기준이 선한 동기 내지 선한 심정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이걸 심정윤리라고 말하는 겁니다. 하지만 전통사회와 달리 현대사회는 과학기술의 발전, 그것을 통해서 급격하게 변화를 했죠. 내가 어떤 동기를 가지고 행동했느냐, 이것이 그 행동이 산출해낸 결과를 완전하게 보장하지 못하고요. 어, 본인이 그 행동을 선택하게 되었던 동기와는 정반대되는 예상하지 못했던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행위의 도덕성 내지 윤리성을 평가하는 기준을 선한 동기, 선한 심정에 두는 게 아니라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질 수 있느냐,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추자고 보는 책임윤리에 대한 주장이 등장하게 되는 겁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일 마지막에 있는 내용입니다. 삼백오십팔 페이지 아래에서 세 번째 줄. 이런 주장들은 심정윤리와 책임윤리의 구분에 초점을 맞추는데 이 구분법 또한 다문화 교육에 있어서 유의미한 시사점을 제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오십구 쪽으로 넘어와서요. 심정윤리와 책임윤리의 구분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막스 베버가 제안한 것인데요. 심정윤리는 행위가 비롯된 선한 심정을 기준으로 그 행위를 평가하는 것으로 비유하자면 성직자의 윤리와 같습니다. 반면에 책임윤리는 결과의 측면에서 행위를 평가하며 예상되는 모든 결과에 대한 책임을 강조하는 특징을 가집니다. 심정윤리가 성직자의 윤리로 비유될 수 있다면 책임윤리는 정치가의 윤리로 비유될 수 있습니다. 정치가는 깊은 안목을 가지고 어떤 행동을 결정하고 본인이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았던 어떤 결과가 나온 것에 대해서 무한한 책임을 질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되잖아요. 그런 정치가들, 주로 하는 작업이 정책을 입안하고 수행하는 것이죠.
그들이 입안한 정책, 실제 수행해 나가는 정책이 우리 사회에 막대한 영향력을 어, 펼치게 됩니다. 이런 측면에서 다문화 교육이 소기의 결실 거둘 수 있기 위해서는 학교 현장의 선생님들 너무나 많이 노력하고 계시잖아요. 이런 노력을 잘 뒷받침해주기 위해서 잘 만들어진 정책, 인프라가 구축이 된 상태에서 시작하였을 때 다문화 교육이 아름다운 결실을 맺을 수 있다는 측면에서 정치가 정책 마련과 관련되는 책임윤리에 강조점을 두는 그런 내용을 한번 이야기해 본 것입니다. 어, 여섯 번째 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사회 전체에 특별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정치인의 입장에서 어떤 행위의 결과에 대한 책임을 충실하게 수행하기 위해서는 그 행위의 통제력을 명확하게 제한할 수 있는 사회 제도와 정책의 정교한 수립이 필수적인 것이고요. 이런 측면에서 다문화 교육이 적절한 효과를 거두기 위해서는 교육 현장에서의 노력만큼이나 정책 입안자들의 노력 또한 중요하다고 할 것이다. 어, 정책적 마련 이야기하기 위해서 심정윤리와 책임윤리 구분법 또한 간략하게 한번 언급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선생님들 잠시 쉬셨다가 마지막으로 윤리적 상대주의와 다문화 교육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